어디서 본 거지? 여기가 석촌동 고분입니다. 그런데 어디서 봤더라? 예전엔 이렇게 모습이 이랬나 봐요. 자, 저쪽에 일 호 고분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도 까마귀 소리가 계속해서 나네요. 잠실 롯데타워입니다. 맞나 이름이? 롯데타워가? 아, 이쪽에는 교회가 있고, 오늘은 날씨가 아주 좋지만 서울이라 영상에는 안 나와도 뿌연 게 보입니다. 이게 일 호 고분인 것 같고요. 쟤는 뭐야 그럼 앞에? 응? 사 호 고분. 아, 되게 많은 거구나. 신기하게 생겼네.
그러면 이쪽으로 올래요? 순두부 사줄게.
내 기억에 아 이게 삼호고분 아, 말을 하다가 말았는데요. 내 기억에 분명히 무슨 언덕바지 같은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몽촌토성이었나? 분명히 대학 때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대낮부터 어딘가 지나가다가 아, 잔디 썰매도 타고 했던 것 같은데 옛날에 나이 오십셋이 돼서 이 동네를 다시 왔는데 제가 헷갈리나 봐요. 이 동네가 아니고 몽촌토성인가 봅니다. 아, 그도 그렇듯이 몽촌토성이 있는 천호동은 거기에 지금 강풀의 거리가 있죠. 강풀거리. 만화 참 많이 재밌게 그렸는데요. 이번에 영화로 나온 무빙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각색을 했겠지만 강풀의 영화 무빙을 따라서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하냐고요? 영화 안 봤어요. 몰라요, 내용. 그냥 북한군 나오고 네가 그래서 뭐였더라? 대사를 잊어버렸네요. 하나 외운 게 있었는데. 아, 몽촌토성을 산책로로 가기는 어렵겠죠?
오, 까치와 까마귀하고 붙었어요. 원래는 까치가 주로 잘 이기는데 요즘에는 물량공세로 까마귀가 밀어붙이죠. 수원, 오산, 안천, 아, 안천이란다. 안성 뭐 이런 데는 뭐 거의 뭐 까마귀 뭐 집단 서식지 뭐 거의 그런 식으로 보이던데. 네, 어쨌든 이렇게 한 바퀴를 대충 돌고 돌아갈 예정입니다. 지금 몇 시지? 음. 일로 가면 왔던 길로 다시 나오니 정문을 통해서 저쪽으로, 아이고 비둘가, 비둘가? 저쪽을 통해서 정문으로 나가서 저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남 입구에 가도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죠. 거기는 유적지가 좀 더 구석기? 이름이 뭐였더라? 지역 이름도 그런 거였는데 서울을 떠난 지 너무 오래돼서 지역 이름도 잘 생각이 안 나네요. 롯데타워. 자, 오늘 석촌동 고분 한 바퀴 돌고 나갑니다. 정문이 이렇게 생겼어요. 회전교차로. 자, 그러면 내일은 어디로? 어, 자전거 타지 말라 그랬는데 타네. 잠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회사보다 좀 멀린 쪽으로. 그러면 내일은 다른 쪽 산책을 하면서 괜찮은 거 있으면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여기는 석촌동 고분이었습니다.